첫 소식입니다. 양주 로컬푸드 사기 사건, 올 한 해 지역을 달군 뜨거운 이슈였는데요. 사건 관련자들에 대한 처벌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정작 피해를 본 농민들에 대한 보상은 지지부진합니다.
네, 양주시가 법적인 근거가 없어서 피해 보상을 못한다는 입장인데요. 부실한 관리 감독에 대한 책임은 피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로컬푸드 매장이 폐점하면서 납품 대금을 날린 농민들. 농민들은 로컬푸드가 양주시에서 추진하는 사업으로 철석같이 믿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와서 뭐 자기들이 뭐 지원해 줄 테니까 농가 여러분들은 그냥 열심히 농사지어서 납품하시면 그래도 소득증대에 뭐 도움이 될 거고 뭐 막 오만 좋은 소리 그냥 <laughs> 이런 소리만 다 하고 가니까 아, 지금 시에서도 이렇게 밀어주니까 이런 건 안전하고 안심하고 우리가 납품해서 그냥 해도 되겠다.
납품 대금을 못 받은 농가는 123곳, 피해 금액은 확인된 것만 1억 5천여만 원에 달합니다. 양주시의회 국민의힘 의원 2명이 발의한 로컬푸드 피해 보상 촉구 결의안입니다. 양주 로컬푸드 사업은 양주시의 관리감독 하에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농가의 피해를 시가 보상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기 위해 일단 정확한 피해 조사부터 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양주시의회는 이 결의안을 상정할지 말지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양주시가 실제 보상에 나서기는 쉽지 않습니다. 시는 이미 피해 농민들에게 보상에 관한 법적 근거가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답답하죠. 답답한데 그걸 어떤 식으로라도 구제를 받아야 맞는 거 아니? 우리가 받아야 맞는 건데 이 법 내용만 맞추느라고 좀 그러는 것 같아요.
양주시는 이번 사건에 도의적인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양주시의회의 자체 조사 그리고 감사원 감사를 통해 공무원들의 관리감독 문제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태가 벌어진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우리 공직자들도 잘못한 점이 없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심지어 담당 공무원 5명이 특정 업자에게 로컬푸드 매장을 운영하게 한 점이 확인돼 직권남용 혐의로 검찰에 넘겨진 상태입니다. 양주시는 피해 농민들에 대한 직접적인 보상은 선거법에 저촉돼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재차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농민들을 간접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헬로TV 뉴스 이지훈입니다.